아침 8시 정도 됐고요. 12시 아직 안 됐는데 뭐냐, 아우 졸려. <laughs> 빠지에 물놀이를, 저는 물놀이 겸 촬영을 하러 갑니다. 그래서 지금 7시까지 이마트로 오라고 해서, 아, 7시래. 8시까지. <laughs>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원래 브이로그 찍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, 이게 원래 하려 했던 촬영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서 브이로그를 찍긴 하는데, 일단 버스에 친구들이 타고 있는 것 같으니까 버스를 타고 마트를 갑시다. 엄마, 짐을 제대로 들고 온 건지 모르겠다.
응?
짐을 제대로 들고 온 건지 모르겠다.
<laughs>
아, 네. <laughs> 안 누르냐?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으니까.
아, 이걸로 하면 뭐야? 왠지 못생기게 나올 것 같아. 난 출연 조금 자제해주세요.
운전해줄 친구가 조금 늦게 오긴 했습니다. 근데 뭐 이제 차 타고 갑시다. 가평역까지 네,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갑시다. 아, 됐어 됐어. 다시는 하지 말자. 다 때려 박아 빠빠까.
It's coming,
It's coming, 가제 빠빠까.
일단 올라와봐.
뭐야?
하이.
야, 이렇게 많아 사람이. 야, 이거 어디서?
잘 어울리네.
아, 뭘 잘 어울려야.
안 어울린다 그래?
개 힘들었어 진짜로.
<laughs> 오.
지원아, 그쪽 가서 먹자.
어, 그래?
불러줄게.
너무 길어, 너무 길어.
이제 숙소 갑니다. <laughs> 아, 힘들어. 물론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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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했다.
야, 우리 몇 시간을 놀았어 지금?
진짜 엄청 오래 놀았어. 몇 시야?
야, 우리 6시간 놀았어. 6시간. 우리 선발대 6시간.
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이제 숙소로 가서 짐 놓고 새거 장 보고 밥 먹고 술도 먹고 가자!
경강 분기점에서 서울 도봉산
무서워서 못 빼겠다. 갱산 빌리지. 빨리 가서 이제 씻고 옷 갈아입고 밥 뭐 장 보고 밥 먹고 뭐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안에는 다르지 않을까? 여기는 화장실도 별론데.
아, 여기 하나 더 있구나.
나쁘지 않네.
오,
나쁘지 않네. 나쁘지 않네.
야, 테라스 있어.
짐을 어디다
돈이 없으니까.
야, 흡연실 있다.
네, 씻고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
내 차례인가 파란색 유니폼 케찹을 전 손님들 앞에서 미소를 도망가는 다시 핸들 감아 Let's go 도로인 자유 내 행선지는 할리우드.
가족이 모인다고? 나도 이제 결혼해서 가족 되고 싶다.
가자 얘들아. 치킨 사와야 돼.
그러네.
근데 여러분 사와야 돼.
소주보다 맥주가 더 비싸지 않나?
야, 일어나 일어나. 가자 가자 나가자.
개짜발이 새끼.
졸리다.
만석이야?
야,
6명, 5명, 아 저쪽이 6명.
저쪽이 더 넓어.
언제 쳤대? 언제 존나 빠르냐 애들?
춘천은 닭갈비. 돈은 좀 부족하지만 어떻게든 먹는가 봅니다. 아, 졸려 죽겠네. 현재 정말 너무나 힘들 정도로 밥을 먹고 지금 8시 반인가 그러는데 11시인가? 그때 또 술 먹는다고 술이랑 안주할 뭐 그런 걸 사러 갔습니다. 저는 술을 안 먹을 거라서 술 잘 먹까? 여기서 얘랑 있고요. 집 가서 자야겠다. 아, 배불러.
다 냉동고에 넣어놔. 그냥 시원하게. 근데 그만큼 넓진 않아. 아, 그래?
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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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 follow follow me 솔직히 honestly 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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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follow follow you.
주도현!
어!
그래서 4인 거예요?
이거 아닐까?
심심한 집이랑 들어. 아니 존나 졸려. 뭐 안 하면 잘 것 같아 진짜.
맞지, 뭐 해야 돼.
광희가 좋아하는 게임.
랜덤 그것은 게임 게임스타 띵띵띵띵 땡땡땡 띵띵땡땡 내 이름을 불러줘. 대현셋.
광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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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영 넷.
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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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요. 창경들.
아니 날 왜 귀여워? 아, 이 새끼 병신자 한 잔 지금 예약됐어.
오케이.
자기 이름 부르는 게 아니고 한 잔 예약.
한 잔 예약.
아, 목 아파.
뭐야, 텐션 낮아. 아니 아니야.
몸이 아프다. 집에 갑니다.
나도 슬리퍼 없는데.
저기 아무거나 갖고 와. 하나 있을 거야.
여기서 피자고?
힘들어.